네, 대한상공회의소 경제조사 본부장입니다. 먼저 적극행정을 추진해 주시고 실천해 주시는 국조실을 비롯한 정부 부처와 공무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굉장히 경쾌한 분위기로 이제 <laughs> 분위기가 흘러갔는데 저는 좀 무겁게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그 제가 기업에 바라는 적극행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기업이 바라는 적극행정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공무원 입장에서 적극행정의 의미라면은 아까도 말씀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법령에 따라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어떤 국정과제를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그런 것일 겁니다. 이것은 분명히 어떤 뭐 적극적으로 이렇게 일을 한다기보다는 소극적으로, 수동적으로, 타율적으로 어떤 그 따르는 어떤 그런 그 행정의 어떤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정의 디폴트 값은 적극적이라기보다는 어떻든 법에 따르는 소극성이 원칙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적극성을 얘기를 한다면 어떻게 보면은 브레이크를 쥐고서 엑셀을 밟으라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좀 <laughs> 걱정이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어떤 이 문제를 푸는 가장 중요한 열쇠는 기업의 입장에 대한 어떤 이해와 공감이 있어야지만 어떤 적극행정의 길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어떤 그런 적극행정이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기업의 입장에 대한 이해 공감을 기반으로 현장의 변화를 만들 해법을 함께 고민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적극행정의 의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 경제에 대한 얘기를 해서 좀 이상하실 텐데요. 지금 한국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한국 경제 현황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고 공무원 사회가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야지만 이 문제를 해결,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공감을 좀 부탁을 드리는 말씀에서 이런 슬라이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보시면은 여기 이 굉장히 이천 년 초반만 해도 오 퍼센트에 달했는데 지금 현재는 반토막이 나 있습니다. 이게 그 이게 우리가 구조개혁 지적을 잘 했더라면은 삼 퍼센트대에서 이렇게 순환을 했을 텐데 이걸 잃어버린 성장률이 굉장히 좀 안, 아쉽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 퍼센트대로 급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불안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 장표는 그 세계 속에서 한국 경제의 어떤 포지션을 보여주는 장표입니다. 이 중국한테 따라잡힐 그런 상황에 돼 있어서 우리가 갈 길은 그 일본처럼 그 제조 역량을 기반을 해서 부품 소재 부분으로 나아가든지 아니면은 미국처럼 그 혁신 역량을 기반으로 사 차 산업의 길로 가야 되는데 과연 우리가 그 길로 가고 있는지 굉장히 의문스러운 상황입니다. 그 이 부분은 이게 미국 엠아이티 공대에서 매년 그 세계 오십 대 스마트 기업을 선정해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 보시는 것처럼 중국이 거의 이천십구 년에 오십 개 중에 삼십사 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의 영토 전쟁에서 한국 산업의 설당이 빠르게 없어지고 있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기업도 열심히 신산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델을 개발을 활발히 하고 있는데 이 법령상의 근거가 없다 보니까 인허가 단계에서 보류 반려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정부에서도 국조실을 중심으로 현장 규제를 발굴 해결한다든지 규제 샌드박스를 도입하고 규제 입증 책임제를 도입하는 등 역대 최고 수준의 규제 개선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있어서 저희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역대 최고 수준의 어떤 개선 조치를 하고 있어서 이 과거에 비춰본다면 성과는 굉장히 확연한 것 같습니다. 온기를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이 이제 경쟁과의 비교인데 이 경쟁과 비교하면은 불리한 규제 환경 문제는 여전하다고 할 것입니다. 규제가 잘 안 풀리는 네 가지 함정이 있는데 지금 국회 입법 지연이라든지 기득권 저항 문제를 차치하고 어떤 융복합 솔루션 부족 문제라든지 공무원의 소극행정 부분에 대해서는 공무원 사회에서 굉장히 많이 좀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희 바라는 것은 첫 번째는 일선 공무원과 중앙부처 간의 협업을 좀 바랍니다. 그 현재 보면은 이제 이 문제가 생기면은 담당 공무원의 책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규정상 안 된다는 그런 답변을 대부분입니다. 그 과거 순천에 그 국제 정원박람회를 했을 때 이때 절대농지 개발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이 개발에 소외된 어떤 그런 농민이 이제 억울함을 하소연하다가 그 시장실에서 좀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라는 거는 안 된다는 걸 되게 해달라는 얘기가 아니라 좀 그 민원인의 마음에 대해서 좀 공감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먼저 좀 참 가져봅니다. 그리고 그 이 중소기업 그 산단에 보면은 그 이 식당 구역과 멀리 떨어진 지역의 중소기업 근로자들은 식당 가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구내 식당을 공동으로 하고 싶은데 이 단독은 가능한데 공동은 안 된다는 그런 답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이 바라는 것은 이걸 뭐 된다 안 된다 여부가 아니라 이걸 문제로 인식하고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하고 해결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희 기업 입장에서는 뭘 문제를 가져가면은 공무원은 이걸 뭐 규제를 풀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차원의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을 풀어야지만은 현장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데 이 공무원들은 오엑스 문제로 자꾸 답을 하게 되니까 문제가 잘 안 풀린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바라는 거는 일선 공무원께서는 그 민원 애로를 좀 이해하고 공감해 주신 다음에 문제를 중앙부처에 좀 전달을 좀 적극적으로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중앙부처에서는 별도의 팀을 두든지 어떤 그런 그 국조실과 공동으로 어떤 문제가 무엇인지 정의를 하고 이게 해결 대상의 어떤 그 사안으로 분리가 됐다면은 그에 대한 해법을 마련함으로써 어떤 전체적으로 협업을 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융복합 신사업 분야에서 난관이 굉장히 많습니다. 잘 안 풀립니다. 그래서 규제 샌드박스에 신청을 하더라도 이게 잘 어려운 과정이다 보니까 이게 후순위로 자꾸 밀리는 경향이 있는데, 어떤 난관 상황에 대해서는 이 좀 이게 select를 해가지고 하나하나 문제를 좀 풀어가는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 새로운 산업들은 기존의 표준산업 분류로 이게 해당이 잘 안 됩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공무원 입장에서는 이 표준산업 분류 모든 업종에 따라서 각각 규제는 적용을 하고, 그리고 또 지원해달라는 거는 각각 요건이 다 안 된다고 또 안 해주고 이런 상황이 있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이 어떤 신제품을 이제 개발해서 가져가면 이거는 뭐 성능이 좀 검증이 됐느냐, 안전성이 검증됐느냐, 이걸 중소기업에 물어봅니다. 근데 중소기업이 실제로 그걸 데이터를 가져가면은 이 중소기업이 한 걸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 또 신뢰성 있는 기관에 가져라 그러는데 이 신제품은 인증해주는 기관도 없고 기준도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이 그냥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플랫폼 비즈니스도 어떤 기존의 어떤 그 토막난 어떤 그런 그 산업 그 법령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원격 의료도 마찬가지고요. 그 저희가 바라는 사항은 기업별로 이제 현안이나 기관별로 현안과 예상 사안들 수집한 다음에 국조실을 중심으로 어떤 공동으로 문제를 정의해서 해법을 만들어 나간다면은 그 신사를 벌이는 게 굉장히 좀 더 속도감 있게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셋째는 전문성 이슈입니다. 이게 법령상의 불분명한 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입장에서는 보수적으로 불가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 얘가 단적인 예가 이제 다가구주택인데, 다가구주택 판단을 받으면은 이게 이제 수천만 원의 비용을 더 들여야지 되는 그런 그 종합건설업체에 맡게 되는 상황이고, 그게 아니면 이제 그걸 안 해도 되는데, 지금 그 이 공무원은 이제 필지기준을 이제 적용을 하고 요구 이걸 해석을 하고 있고, 그리고 건축주는 건축물 기준으로 이제 맞다고 법을 이렇게 해석해서 얘기를 했는데 답이 안 나와서 이 중앙부처의 공무원한테 이제 그 질의를 내서 건축물 기준이라는 거를 이제 받아냈습니다. 받아냈는데도 불구하고 이해를 못하겠다. 이걸 뭐 이 허가 이걸 유권 해석을 받아오라는 그런 얘기이고, 그 결국은 이제 유권 해석을 질의한 내용을 갖다 줬더니 이 지금 본인이 알고 있는 주변의 행정 공무원들은 다 필지 기준으로 하는데 도저히 국토부에서 왜 그런 해석을 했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어쨌든 해석이 이렇게 나왔다니까 그렇게 하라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중앙부처 공무원만 그 이 법을 제대로 해석하고 일선 행정기관에서는 제대로 이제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사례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법령체계 복잡하다 보니까 관련 조항을 찾으면 아무리 봐도 이제 불허이고 혹은 허용인데, 나 공무원한테 물어보면은 다른 조항에는 허용하는 조항이 있거나 불허하는 조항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기업이 이제 이 사업 모델 가지고 법령을 찾아보면 분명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가져가면은 아, 이게 처음에는 되는 것 같아 그러다가 다른 상황을 여러 가지 고려사항을 들으면서 안 되겠다, 안 된다 이런 답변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하여튼 그 제일 중요한 것이 어떤 이 법을 쉽게 누구나 다 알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과거에는 이제 그 편람 같은 걸 많이 만들었습니다. 공무원이 직접 참여를 해서 잘, 아- 공무원이 제일 잘 알기 때문에 그 중앙부처의 공무원이 참여해서 감수한 알기 쉬운 어떤 별도의 텍스트를 작성해서 보급하는 방법으로 어떤 공무원 사회의 전문성도 높이고 민간 부분의 기업인들도 법령을 쉽게 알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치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적극성이십니다. 지금 그 이 적극행정의 의미라는 게 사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더 큰 의미는 이 공무원 개인한테는 이 적극행정을 하게 된다는 거는 내 시간 뺏기고 개인적으로 희생해야 된다는 걸 겁니다. 예, 공무원은 이게 내가 워라밸이 공무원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해서 공무원이 됐는데 이걸 워라밸을 희생하면서 이거 특정 기업 좋은 일을 내가 왜 하느냐 이런 어떤 마음가짐이 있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아무래도 공무원이 적극 행정을 하다 보면은 주변에서 이제 너만 잘났느냐 민폐 소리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풍토를 개선하는 문제는 이 결국은 이제 이 시스템과 프로세스가 근본적으로 재구축이 돼야 됩니다. 공무원한테 적극적인 적극 행정하라는 얘기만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고, 그리고 결국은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재구축해야 되는데, 이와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예전에 이제 기업들이 굉장히 이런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이 백 개 기업을 대상으로 그 사만 명의 어떤 근로자를 대상으로 맥킨지와 공동으로 한국 기업의 기업 문화를 좀 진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이제 그 일하는 방식의 어떤 문제가 있었다는 게, 이게 이거는 기업 문화의 가장 큰 문제는 그 회의나 보고나 이런 야근의 어떤 그런 현상이 아니라 이 일하는 방식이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프로세스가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기업의 큰, 가장 큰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그 진단을 받았고요. 그 결과로 이제 그 이 현상에 나타난 어떤 근원들이, 근본 원인들이 있을 것이다. 근본 원인들을 비과학적 업무 프로세스라든지 비합리적인 평가 보상 시스템, 그 리더십 역량과 가치관 공유 부족이야 이런 근원들을 이제 도출을 했고, 이런 개선 과제를 도출을 했고, 이에 따른 액션 아이템들을 저희가 이제 그 identify해서 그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기, 마치기 전에 몇 마디를 더 드리겠습니다. 아까 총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 대한상의에서는 그 적극행정 지도를 지금 작성해서 그 공표할 예정입니다. 국조실과 행안부와 공동으로 이백이십팔 개 지자체의 그 적극행정을 그 객관적인 어떤 제도와 그리고 주관적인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지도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 이 지도를 만들고 이 결과는 지자체 평가에 반영이 되고 우수지자체 인증도 저희가 수여하게 됩니다.
그 천구백팔십 년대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분도 계시겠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경제는 그 화려한 그 이 세계 제일의 경제가 일본에 의해서 어떤 침몰되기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이게. 그리고 지금 한국 경제는 지금 중국에 의해서 또 마찬가지로 침몰될 어떤 그런 상황에 몰렸습니다. 그 과거에 미국이 다시 이제 화려하게 복귀한 어떤 그런 비결은 바로 수많은 벤처 그 신산업 덕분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젊은 세대들이, 청년 스타트업들이 다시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조금 후에는 다시 이제 그 많은 공무원들의 어떤 열정과 적극행정 사례들이 발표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 젊은 청년 벤처기업들의 열정, 열정과 젊은 공무원들의 열정들이 어떤 그 젊은이들의 몫만은 아닐 것입니다. 모든 기업들이 신사를 활발히 벌이고 모든 공무원들이 적극행정을 펼쳐 나간다면 그 우리 한국 경제의 어떤 희망 찾기와 활로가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